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민호입니다. 저는 그저 평범한 직장인이죠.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출근하고 똑같은 책상에 앉아 반복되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오늘도 저는 사무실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모니터에는 끝없이 쌓인 업무 메일들, 회의 알림들이 가득했어요. 그때 제 핸드폰이 울렸죠. 대학 시절부터 절친한 친구인 재민이었습니다. 야, 민호야. 이번 주말에 뭐해? 아직도 회사야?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휴게실로 향하며 전화를 받았어요. 응, 아직 회사. 뭔데? 아니, 그냥 소희랑 뭐 계획 있나 해서. 요즘 일 어때? 바빠 보이더라. 커피를 한 잔 뽑으며 대답했습니다. 뭐 늘 그렇지. 근데 요즘 너무 지쳤어. 계속 같은 일만 반복하니까 숨이 막히는 것 같아. 재민의 목소리가 활기차게 들려왔어요. 그럼 이번 주말에 캠핑 갈래? 난 장비 다 있고 너희 부부만 오면 돼. 아내랑도 오랜만에 시간 보내고 좋잖아. 솔직히 그 순간 제 눈이 반짝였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듣는 좋은 제안이었거든요. 그거 정말 좋은데? 소희한테 물어볼게. 저녁에 연락할게. 그날 저녁 저는 아내 소희에게 캠핑 계획을 이야기했습니다. 소희는 요리하던 손을 멈추고 저를 바라봤어요. 캠핑? 재민이랑? 갑자기? 저는 소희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어요. 응, 오랜만에 셋이서 시간도 보내고 맑은 공기도 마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때? 소희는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좋아요. 재밌을 것 같네요. 제가 음식 준비할게요. 주말이 되자 우리 셋은 재민의 차를 타고 도시를 벗어났어요. 창문 너머로 불어오는 바람이 상쾌했습니다. 도시의 복잡함과 스트레스가 점점 멀어지는 느낌이었죠. 저는 오랜만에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이거 정말 좋은 생각이었어. 고마워, 재민아. 재민은 운전대를 잡은 채 웃었습니다. 뭘 이런 걸 가지고. 우리 우정의 역사가 몇 년인데. 소희도 뒷자리에서 미소 지었어요. 우리는 대학 시절부터 알던 사이였거든요. 제가 소희와 연인이 되고 결혼을 해도 재민은 늘 가까이 있었습니다. 캠핑장에 도착하자 우리 셋은 각자 맡은 일을 하며 텐트를 치고 캠핑 용품을 정리했어요. 재민이 불을 피우고 소희는 음식을 준비하고 저는 테이블과 의자를 세팅했습니다. 숲속의 맑은 공기와 새소리가 온몸을 감쌌어요. 캠핑의 밤은 생각보다 더 아름다웠어요. 우리 셋은 모닥불 주위에 둘러앉아 소주와 맥주를 마시며 고기를 구웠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자유로움이었죠. 하지만 그때 처음으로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소희가 재민에게 고기를 건네는 순간이었습니다. 둘의 손이 살짝 스쳤고 그 순간 재민과 소희의 눈이 마주쳤죠. 그냥 평범한 순간이었을 수도 있지만 왠지 모르게 불편한 기분이 들었어요. 아마 제가 너무 예민해진 건가 싶었습니다. 민호야, 더 마실래? 재민이 소주병을 들어 제게 권했어요. 응, 따라줘. 오늘은 실컷 마시자고. 저는 그 느낌을 떨쳐내려 웃으며 말했습니다. 소희는 재민의 잔에도 소주를 따라 주었어요. 재민아, 너도 더 마셔. 오늘 운전 안 해도 되잖아. 재민은 빙그레 웃으며 소희를 바라봤습니다. 고마워, 소희야. 역시 내가 따라주는 술이 제일 맛있어. 그 말에 소희가 웃었고 저도 웃었죠. 하지만 재민의 눈빛에서 무언가 다른 감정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제가 너무 과민하게 구는 걸까요?
우리는 대학 때부터 함께한 친구들인데 밤이 깊어가고 술이 몇 병 비워지자 우리의 대화는 더 깊어졌습니다. 학창시절 추억, 함께했던 여행, 그리고 각자의 고민들까지. 재민은 최근 이별 얘기를 꺼냈어요. 사실 한 달 전에 헤어졌어. 3년 만났는데 그냥 시들해졌대. 이해가 안 되더라. 소희가 재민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괜찮아. 더 좋은 사람 만날 거야. 재민은 소희의 손을 잠시 쳐다봤어요. 그 순간 다시 그 이상한 눈빛이 교환되는 것을 봤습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분명히 있었어요. 밤이 더 깊어지고 피로가 몰려왔습니다. 우리는 각자 텐트로 들어가기로 했어요. 재민은 혼자 작은 텐트를, 소희와 저는 큰 텐트를 썼죠. 잘 자, 민호야. 내일 아침에 봐. 재민이 자기 텐트로 들어가며 말했습니다. 소희와 저는 우리 텐트로 들어갔어요. 잠시 후 저는 화장실이 급해졌습니다. 소희는 이미 잠이 든 것 같았어요. 소희야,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대답이 없었지만 아마 깊이 잠들었나 보다 생각하고 텐트를 나섰습니다. 화장실에 다녀오는 길, 재민의 텐트 앞을 지나게 됐어요. 그때였습니다. 재민의 텐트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분명 누군가의 속삭임 같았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혹시 그 생각을 하자마자 머리가 어지러워졌습니다. 그럴 리가 없었어요. 다시 우리 텐트로 향했죠. 텐트에 도착하니 소희가 없었습니다. 잠시 후 소희가 텐트 밖에서 나타났어요. 어? 민호 일어났어? 나 물 마시러 갔다 왔어. 소희의 얼굴은 평소와 다름없이 밝았습니다. 이어서 재민도 자기 텐트에서 나왔어요. 야, 너네도 안 자고 뭐해? 나 물소리 듣고 목 말라서 나왔어. 둘 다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했지만 저는 제 가슴이 무겁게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튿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났어요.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거든요. 밤새 머릿속에서 이상한 소리와 눈빛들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소희는 아직 곤히 자고 있었어요. 그녀의 얼굴을 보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내가 너무 의심이 많은 건가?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 이상한 느낌은 지워지지 않았어요. 텐트 밖으로 나와 아침 공기를 마셨습니다. 숲은 고요했고 아침 안개가 피어올랐어요. 캠핑장을 산책하며 생각을 정리하려고 했죠. 그때 숲 한켠에서 무언가 반짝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다가가 보니 작은 드론이었어요. 아마도 다른 캠핑객이 잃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드론은 꽤 괜찮은 모델이었어요. 카메라도 달려있고 배터리도 남아있었죠. 문득 머릿속에 이상한 생각이 스쳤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평소에 저라면 절대 하지 않았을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그 순간 저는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진실이 무엇인지. 드론을 챙겨 캠핑장으로 돌아왔어요. 소희와 재민은 아직 텐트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드론의 설정을 확인하고 카메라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테스트했어요. 그리고 드론을 높이 날려 캠핑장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게 했습니다. 제 손바닥에는 땀이 배었어요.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스스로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민호야, 일어났어? 이 소희의 목소리에 저는 흠칫 놀랐어요. 드론 조종기를 재빨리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응, 아침 산책 좀 했어. 공기가 정말 좋더라. 소희는 머리를 정리하며 웃었어요. 아침 일찍 일어났네. 잘 잤어? 그냥 그랬어. 너는? 응, 너무 잘 잤어. 오랜만에 자연 속에서 자니까 꿀잠이었어. 우리는 아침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재민도 곧 자기 텐트에서 나왔어요. 굿모닝. 다들 잘 잤어?
이 재민은 활기찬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소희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응, 너무 잘 잤어. 민호는 벌써 산책까지 다녀왔대. 오, 부지런하네. 나는 오늘 물가에서 낚시라도 해볼까 하는데 같이 갈래? 저는 망설였습니다. 나는 좀 피곤해서 텐트에서 쉴까 해. 너희끼리 다녀와. 소희가 물었어요. 괜찮아? 어제 술 많이 마셔서 그런가? 응, 그런 것 같아. 좀 쉬면 나아질 거야. 재민과 소희는 낚시 도구를 챙겨 물가로 향했습니다. 저는 그들이 시야에서 사라지자마자 드론 조종기를 꺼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제가 하려는 일이 옳은 건지 갈등했지만 마음 한구석에 의심을 떨칠 수 없었어요. 드론을 물가 방향으로 날렸습니다. 화면을 통해 재민과 소희가 보였어요. 둘은 물가에 도착해 낚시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모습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소희가 재민에게 다가갔어요. 그리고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순간 재민이 소희의 손을 잡았어요. 그리고 둘은 키스를 했습니다. 짧게 하지만 분명하게. 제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어제 진짜 위험했어. 민호가 의심하는 것 같더라. 소희의 목소리가 드론의 마이크를 통해 들려왔습니다. 재민이 대답했어요. 괜찮아. 얼마 안 남았잖아. 우리 계획대로만 하면 돼. 계획? 무슨 계획? 저는 멍하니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현실이 아닌 것만 같았어요. 충격과 배신감이 온몸을 휩쓸었지만 저는 표정 관리를 했습니다. 드론을 다시 캠핑장으로 돌려 안전한 곳에 숨겨두었어요. 머릿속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아내와 절친한 친구가 배신했다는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하지만 지금 그들에게 다 알고 있다고 폭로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예상할 수 없었어요. 계획이라는 단어가 계속 맴돌았죠. 저는 잠시 혼자 텐트에 앉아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다음 행동을 고민하다 문득 휴대폰이 떠올랐어요. 드론에서 찍은 영상을 제 휴대폰으로 옮기고 그들의 휴대폰에도 전송되도록 설정했습니다. 타이머를 설정해 오늘 밤 우리가 다시 함께 있을 때 영상이 전송되게 했어요. 그들이 무슨 반응을 보일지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민호야, 괜찮아? 소희의 목소리가 텐트 밖에서 들렸어요. 저는 침착함을 되찾으려 심호흡을 했습니다. 응, 이제 좀 나아졌어. 낚시는 어땠어? 텐트 밖으로 나가자 소희와 재민이 서 있었어요. 두 사람 다 평소와 같은 표정이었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들의 연기력에 소름이 돋았어요. 별로였어. 물고기가 안 잡히더라. 재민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소희가 덧붙였어요. 그래도 경치 좋고 공기 좋았으니까 좋았지. 민호야, 정말 괜찮아? 얼굴이 안 좋아 보여. 응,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날 오후 우리는 주변 산책로를 걸었어요. 저는 계속해서 평소처럼 행동하려 노력했습니다. 웃고 농담하고 사진도 찍었죠. 하지만 내면은 갈갈이 찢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소희가 재민에게 건네는 모든 말, 모든 시선이 이제는 다르게 보였습니다. 전에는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들이 이제는 너무나 분명하게 보였어요. 저녁이 되자 우리는 다시 모닥불 앞에 모였습니다. 재민이 맥주를 꺼내 돌렸어요. 자, 우리 마지막 밤도 실컷 마시자. 재민이 제안했습니다. 소희도 신나게 맥주를 받아들었어요. 그래요.
내일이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데 오늘은 실컷 즐겨요. 저는 맥주를 받아들며 묻고 싶은 말을 꾹 참았습니다. 언제부터였지? 왜 그랬어? 우리 사이에 뭐가 문제였어? 수많은 질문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억눌렀어요. 그래, 마시자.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제 말에 담긴 의미를 그들은 알지 못했을 겁니다. 우리는 술을 마시며 추억을 나눴어요. 대학 시절 함께했던 여행, 취업 준비할 때의 고생담, 소희와 제가 결혼할 때 재민이 축가를 불렀던 이야기까지 모든 기억이 이제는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그 시간 동안 소희와 재민은 어떤 감정을 품고 있었을까요? 밤이 깊어갈수록 술도 깊어졌어요. 소희의 뺨이 붉게 물들었고 재민의 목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저는 술을 마시는 척하며 정신을 바짝 차렸어요. 그들이 경계를 풀길 기다렸죠. 그리고 마침내 제 휴대폰 알림이 울렸습니다. 소희와 재민의 휴대폰도 동시에 울렸어요. 세 사람 모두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뭐지? 알 수 없는 번호에서 동영상이. 재민이 중얼거렸어요. 소희도 화면을 들여다봤습니다. 나도 동영상이 왔는데. 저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어요. 나도 한번 봐볼까? 세 사람 모두 동시에 영상을 재생했습니다. 소희와 재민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가셨어요. 경악한 소희와 재민의 얼굴을 보는 것은 묘한 만족감을 주었습니다. 순간 캠핑장은 정적에 휩싸였어요. 모닥불 소리만 간간이 들릴 뿐이었죠. 이게 무슨... 재민이 목소리를 떨며 말했습니다. 소희는 창백한 얼굴로 저를 바라봤어요. 민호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글쎄, 어떻게 된 걸까? 너희가 더 잘 알지 않을까? 이건 우리가 설명할 수 있어. 재민이 말했어요. 저는 비웃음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설명? 무슨 설명이 필요해? 영상이 다 말해주고 있잖아. 소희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민호야, 제발 우리 얘기 좀 들어봐. 지금까지 충분히 들었어. 더 들을 것 없어. 저는 침낭을 챙겨 텐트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차 안에서 잤어요. 캠핑장을 떠나고 싶었지만 술을 마신 상태라 운전할 수 없었습니다. 아침이 밝자마자 저는 서둘러 짐을 챙겼어요. 소희와 재민은 저를 붙잡으려 했지만 저는 냉정하게 거절했습니다. 택시 불러. 나는 먼저 갈 거야. 제 목소리에는 감정이 실리지 않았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신혼 때부터 함께 살아온 아파트, 우리가 함께 꾸며온 삶이 전부 거짓이었단 말인가요? 언제부터 두 사람은 저를 배신했던 걸까요? 생각할수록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은 가방을 싸는 것이었습니다. 필요한 물건만 챙겼어요. 여권, 노트북, 약간의 옷가지와 현금, 그리고 제 휴대폰을 열어 단체 채팅방에서 소희와 재민을 삭제했습니다. 우리 셋만 있던 채팅방이었죠. 대학 때부터 쭉 유지해온 소희에게서 전화가 왔지만 받지 않았어요. 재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문자만 남겼어요. 집에 돌아오지 마. 내가 나갈 테니까. 변호사를 통해 연락하겠어. 그리고 저는 미리 예약해둔 호텔로 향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차분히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어요. 호텔 방에 도착하자 핸드폰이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소희, 재민 그리고 공통 친구들까지 모두 무시했어요.
대신 소희와 재민이 주고받은 메시지와 통화 기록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는 하지 않았을 일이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오후가 되자 재민과 소희 사이에 메시지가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드론으로 설정해둔 감시 프로그램이 그들의 대화를 제게 전송해 주었어요. 재민 어떻게 된 거야? 민호가 어떻게 알았지? 소희 몰라. 드론으로 우리를 감시한 것 같아. 재민 젠장 이제 어떡해? 계획이 다 망쳤잖아. 소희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조심했어야지. 항상 너무 조급하게 굴어서 그래. 재민 내 탓이라고? 너도 마찬가지잖아. 계속 눈빛 주고받고 그들의 대화는 점점 더 격렬해졌습니다. 서로를 탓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알게 된 것은 그들의 배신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더 큰 계획이 있었던 것 같았어요. 소희 이제 돈은 어떡하려고? 민호가 다 알아버렸는데. 재민 몰라. 일단 진정하고 생각해보자. 아직 늦지 않았어. 소희 늦었어. 이제 민호가 변호사까지 언급했어. 모든 게 끝났다고. 돈? 어떤 돈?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륜이 아니었나 봐요. 더 깊은 무언가가 있었던 겁니다. 호텔 방에서 며칠을 보내며 저는 더 깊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컴퓨터 전문가는 아니었지만 평소 제가 관리하던 클라우드 계정에는 소희의 백업 데이터도 함께 저장되어 있었어요. 침착하게 자료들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들이 하나둘 드러났죠. 소희와 재민은 1년 전부터 연락을 주고받아왔어요. 처음에는 평범한 대화였지만 점점 깊어졌습니다. 그리고 약 6개월 전부터는 그들의 계획이 시작된 것 같았어요. 제 명의로 된 대출, 보험, 그리고 회사 계좌에 접근하려는 시도들. 소희는 제 개인 정보를 재민에게 넘기고 있었고 재민은 그것을 이용해 금전적 이득을 취하려 했던 겁니다. 믿을 수가 없네. 저는 화면을 보며 중얼거렸어요. 가장 충격적인 것은 소희의 일기장이었습니다. 디지털로 쓴 일기에는 저에 대한 불만과 재민과의 도피 계획이 적혀 있었어요. 제가 가입한 생명보험금까지 노리고 있었다니 생각만 해도 소름이 돋았습니다. 모든 증거를 USB에 담았어요. 메시지들, 통화기록, 캠핑장에서의 영상, 그리고 금융거래 시도까지. 그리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복수의 계획을. 소희의 부모님은 항상 저를 아들처럼 대해주셨어요. 딸이 어떤 짓을 꾸미고 있었는지 알게 되면 얼마나 실망하실까요? 재민도 얼마 전 약혼식을 올렸다고 했습니다. 그의 약혼녀는 이 사실을 알아야 했어요. 익명의 이메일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증거들을 첨부했어요. 소희의 부모님에게는 정중하게 편지를 썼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알려드려 마음이 아프지만 진실을 아셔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소희와 재민이 어떤 계획을 꾸미고 있었는지 첨부 파일을 확인해주세요. 재민의 약혼녀에게도 비슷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민이 근무하는 회사의 인사팀에게도 이메일을 보냈어요. 재민은 금융회사에서 일했는데 개인정보를 이용해 사기를 치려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그의 커리어는 끝날 것이 분명했습니다. 전송을 누르는 순간 묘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후회는 없었습니다. 다만 이런 상황이 되어버린 현실이 슬펐죠. 한때는 소중했던 인연들이 이렇게 끝나다니. 다음날 아침 소희에게서 격앙된 전화가 왔습니다. 처음으로 전화를 받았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우리 부모님한테까지. 소희의 목소리는 울음으로 가득했습니다. 나도 똑같은 질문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그럴 수 있었어? 1년이나? 제 목소리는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어요. 그건 다 재민이 꾸민 일이야. 나는 그냥 말려들었을 뿐이야. 재민에게 책임을 돌리는 소희의 말에 실소가 나왔습니다. 정말? 내 일기장에는 그렇게 안 써있던데? 소희는 잠시 침묵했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 대화 좀 할 수 있을까? 이제 와서. 난 변호사랑 이야기 중이야. 사기 미수에 개인정보 유출까지. 감옥에 갈 수도 있어. 너희 둘 다. 전화는 그렇게 끊겼습니다. 잠시 후 재민에게서도 메시지가 왔어요. 그의 약혼녀가 약혼을 파기했다고 합니다. 회사에서도 조사를 시작했고요. 그는 절박하게 도움을 청했지만 저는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복수는 냉정하게 계획적으로 진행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마음속 공허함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주인공의 마지막 행동은 냉정했습니다. 변호사를 통해 준비된 이혼 서류가 소희에게 전달됐어요. 법적으로 철저히 준비된 서류였죠. 재산분할, 위자료 청구, 그리고 사기 미수에 대한 고소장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소희는 여러 번 연락을 시도했지만 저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모든 것은 변호사를 통해서만 진행됐죠. 재민의 상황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회사에서 해고된 뒤 그는 금융업계에서 발을 붙이기 어려워졌어요. 그의 평판은 완전히 무너졌죠. 몇 번이나 사과와 해명을 담은 메시지를 보냈지만 모두 읽지 않은 채로 남겨두었습니다. 소희의 부모님도 한번 찾아오셨어요. 딸의 행동에 대해 사과하시며 화해를 중재하려 하셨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후였습니다. 정중하게 하지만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그렇게 2개월이 흘렀어요. 이혼 절차는 순조롭게 진행됐고 소희와 재민에 대한 법적 조치도 시작됐습니다. 그들은 실형을 살진 않겠지만 사회적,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을 것이 분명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캠핑장이 그리워졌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한 그곳이 보고 싶었어요. 짐을 챙겨 차에 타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봄이었던 그때와 달리 이제는 가을이었어요. 나뭇잎들이 붉게 물들어가고 있었죠. 캠핑장은 한적했습니다. 평일이라 사람도 거의 없었어요. 그때 우리가 텐트를 쳤던 자리에 제 텐트를 설치했습니다. 혼자서 텐트를 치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묘한 치유의 느낌이 있었어요. 텐트 앞에 의자를 놓고 앉아 불을 피웠습니다. 가져온 위스키 한 병을 열어 마셨어요. 불빛이 춤추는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6개월 전 이곳에서 우리 셋은 웃고 있었어요. 그때는 몰랐죠. 그 웃음 뒤에 숨겨진 배신을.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소희였어요. 오늘 이혼이 최종 승인되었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읽고 나서 핸드폰을 끄고 주머니에 넣었어요. 이제 정말 끝이구나 생각했습니다. 별이 무척 선명했어요. 도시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이었죠. 그 아래 혼자 앉아 저는 묻고 싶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그들에게 부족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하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어요. 어쩌면 그들의 배신은 제 잘못이 아닌 그저 그들의 선택이었을 뿐일지도 모릅니다. 위스키를 한 모금 더 마시며 생각했어요. 복수는 마무리됐지만 마음속 공허함은 여전했습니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바람이 불었고 모닥불이 흔들렸어요. 마치 무언가를 말하려는 듯 했습니다. 새로운 시작, 새로운 여정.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저는 한숨을 내쉬며 불꽃을 바라봤습니다. 그렇게 밤은 깊어갔고 저는 홀로 침묵 속에서 과거와 작별을 고했어요. 가을밤은 점점 더 깊어갔습니다. 저는 모닥불 앞에 앉아 있었어요. 위스키 병은 반쯤 비워졌고 머릿속은 이상하게 맑아졌습니다. 때로는 상처가 아물기 위해 완전히 무너져 내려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모닥불이 타닥거리는 소리만 들리는 고요한 밤이었습니다. 별들은 여전히 빛나고 있었고 바람은 간간이 불어왔어요. 문득 과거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소희를 처음 만났던 날, 재민과 함께했던 여행들, 결혼식 날에 행복했던 모습들. 이제는 모두 물 건너간 추억이 되어버렸죠. 핸드폰을 다시 꺼내보았어요. 이혼 확정 메시지 아래로 여러 부동산 매물 정보들이 있었습니다. 내일이면 새로운 집을 보러 갈 예정이었어요. 새로운 그들과의 기억이 없는 공간으로. 한동안 정적 속에 앉아있던 저는 배낭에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포장도 뜯지 않은 새 휴대폰이었어요. 며칠 전 구입한 것이죠. 새로운 번호, 새로운 시작을 위한. 포장을 뜯고 전원을 켜는 동안 과거의 모든 연락처, 메시지, 사진들을 남겨둔 옛 폰을 바라봤습니다. 그곳에는 행복했던 순간들, 그리고 배신의 증거들이 함께 담겨 있었어요. 두 폰을 나란히 들고 있으니 묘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손에 쥐고 있는 기분이었어요. 모닥불이 뿜어내는 열기가 얼굴을 데웠습니다. 저는 옛 폰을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전원을 껐어요. 그리고 새 폰의 화면을 켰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채워지지 않은 빈 화면이 저를 맞이했어요. 새로운 시작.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누군가를 맹목적으로 믿지 않겠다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과연 그게 가능할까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인간은 결국 누군가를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존재니까. 별을 한 번 더 올려다봤습니다. 그 무수한 빛들 사이에서 저는 작은 존재에 불과했어요. 하지만 그 작은 존재도 앞으로 나아갈 권리가 있었습니다. 모닥불이 점점 약해지고 캠핑장의 불빛들이 하나둘 꺼져갔어요. 어둠이 깊어지는 가운데 저는 일어나 텐트로 향하기 전 마지막으로 새 폰과 옛 폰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새 폰을 주머니에 넣으며 중얼거렸어요. 사람은 마지막 순간까지 믿고 싶어 하지. 어둠 속에서 마지막 남은 불빛이 꺼져갔습니다. 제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분명 앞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비록 혼자였지만 새로운 여정을 위한 첫 걸음이었습니다. 화면이 서서히 어두워지며 캠핑장은 적막에 잠겼어요. 모닥불의 마지막 불씨만이 깜빡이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별들만이 밤하늘을 지켜보고 있었어요.